안녕하세요. 안녕하신가요? 여러분. 대헷. <laughs> 나 왜 이렇게 못생겼지 오늘? 잠깐만요. <laughs> 아, 너무 웃기다. 안녕하세요. 네. 앞머리를 자르고 처음으로 하는 라방입니다. 딱 30분에 잘 켰죠? 이쪽이 낫다. 아우. 네. 오늘 화요일 런치 라이브를 이제부터 시작을 할게요. 누구누구 하겠지? 민승님, 미라클님, 소맹님도 오셨고, 종아님, 담담이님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 지금 이게 잘 되고 있는 건가요? 여러분들 말씀이 없어가지고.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 상암동에 나와 있어요. 좀 눈 붙이다 와가지고 얼굴이 살짝 부었네요. 안녕하세요. 성강님 안녕하세요. 준영님도 안녕하세요. 원래 여기에 호구의 연애가 있었는데 호구의 연애가 사라지고 다른 포스터들이 있어서 살짝쿵 서운했습니다. 네. 잠시만요. 네, 맞아요. 오늘 날씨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하늘에 구름이 거의 없죠. 이렇게 파란 하늘이 드러났고 <laughs> 파란 하늘이 드러난 가운데 지금 그렇게 날씨도 엄청 춥지가 않아가지고 많은 분들이 너무 두꺼운 외투보다는 살짝쿵 살짝쿵 그냥 입고 벗기 편한 그런 겉옷을 챙겨 입고 다니시는 날입니다. 네, 제가 옷이 없어요. <laughs> 옷이 없어가지고 월요일에 입은 옷이랑 똑같이 입었나 봐요. 좀 걸을까요, 저랑? 좀 걷도록 하겠습니다. 네. 토요일 여기 오셨어요? 토요일 여기 왜 오셨어요? 네. 그래서 쇼핑을 가야 되는데 진짜 옷 사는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맨날 몰아서 사는데, 어쨌든 여러분 날씨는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까지는 이렇게 큰 추위 없이, 나의 앞머리 큰 추위 없이 무난하기 때문에 완연한 가을을 즐기기 좋은데요. 내일부터는 기온이 내림세를 보일 거예요. 그래서 왜냐면 이제 시기가 한기가 꾸준히 내려오고 또 이번 주 내내 맑기 때문에 거의 구름이 조금씩 지나는 날씨이기 때문에 또 복사냉각이 더해져가지고 기온이 크게 떨어진답니다. 그래서 갈수록 기온이 내려갈 거예요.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금요일 아침 기온이 거의 이제 2도선까지 뚝 떨어지면서 겨울처럼 춥고 그날이 절기 입동이기 때문에 낮에도 부쩍 쌀쌀해지니까 거의 이제 엄청 두껍게 옷을 잘 입으시고 그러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뭐지? 오늘 원래 저희가 새로운 유튜브 콘텐츠를 하기로 했었는데 그게 취소됐어요. <laughs> 세범님 안녕하세요. 네, 취소돼가지고 그래서 아리를 아쉽게도 못 만나지만 아리가 이야기한 것처럼 곧 이제 또 새로운 콘텐츠가 올라올 예정이니까 많이 기대해주세요. 저요? 저 우울하지 않습니다. <laughs> 저 요즘에 사람들이 무슨 일 있냐고, 왜 이렇게 들떠 있냐고, 좋아 보인다고도 많이 얘기하시는데 머리 잘라서 그런가? 이나 팀장님이 다 아유, 아닙니다. 이게 저희 일정 때문에 취소가 됐어요. 소맹님 여기 아시죠? 여기 소맹님도 오셨던 상암 DMC입니다. <laughs> 어디로 가지 않고요. 그냥 쭉 걸으려고요. 점심시간이어가지고 길거리에 사람이 굉장히 많네요. 남친 생겼냐는 이야기도 많이 들어요, 요즘에. 그러면 제가 버럭 화를 내죠. <laughs> 모르겠어요. 그냥 가을이어서 뭔가 변화도 좀 주고 싶고 생각도 좀 많아지고, 그리고 가을뿐만 아니라 이게 이제 연말이 다가오고 올해가 며칠 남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올해에 있었던 일들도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고 생각도 많고 기대도 되고 그런 주인 것 같습니다. 눈 수술 안 했어요. <laughs> 눈, 네. 제 눈이요? 저 눈 수술한 것처럼 보여요, 오늘?
네, 2달 남았죠. 그리고 이제 이게 제가 들고 있는 이 종이가 뭐냐면요. 제가 또 새로운 도전을 하게 됐습니다. 정말 신기하게도 올해는 이걸 좀 해보고 싶다, 이런 기회가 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정말 신기하게 기회가 주어지고 이루어지게 되는 엄청난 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아무래도 저는 목소리로 이제 먹고 사는 직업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좀 목소리로 할 수 있는 일이 생기면 더 좋을 것 같다. 다른 일도 뭔가 기회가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런 기회가 생겼어요, 드디어. 그래서 오늘 이따가 이제 리허설을 하러 갑니다. 어떤 일인지는 좀 지나고 알려드릴게요. 스포할 수 없으니까. 네. 그래서 올해는 너무너무 감사해요. 제가 제 버킷리스트를 보여드리고 싶어요. 올해 버킷리스트가 너무 많이 이루어져가지고 어쨌든 마음으로 진짜로 바라고 또 원하면 좋은 일들이 생기는 것 같아요. 여러분한테도 연말뿐만 아니라 새해에 좋은 일들이 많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길 들어와 봤는데요. 우와! 자, 무한 도전! <laughs> 날류님 어디 입이 아프신가 봐요. <laughs> 네. 그리고 멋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날둥이들한테 인사 한번 해주세요. 우리 요가 파이어. 정말 달심님을 제가 만났습니다. 우와, 달심님 저 진짜 팬이에요. 뭐라고요? 저도 달심으로 인정하신다고요? 우와, 요가 파이어. <laughs> 네, 저 인포에 사람이 계신 걸 모르고 제가 이러고 있었네요. 네, 어쨌든 여러분. 여기는 MBC 미디어 센터고요. 아무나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어쨌든 그만 돌아다녀야겠다, 이제. <laughs> 날씨인데요. 이 머리요, 여러분. 제가 앞머리를 자르고 나서 아이템들을 좀 샀습니다. 자, 미니 꼬리빗. <laughs> 슝. 미니 꼬리빗으로 이렇게 빗어서 손으로 만지면 앞머리가 떡이진대요. 그래서 이걸 샀는데 정말 눈이 간지러워 죽겠어요.
이렇게 여기 채워서 이렇게 해주라고 했는데. 아, 왜 이렇게 이상하냐 오늘. 네, 진짜 그렇고요. 다행히도 원래 오늘 늦은 오후에 미세먼지가 유입될 가능성도 있다고 했는데 중국 쪽의 농도는 매우 높은 편이지만 이제 난방을 본격적으로 하고 있잖아요, 중국이. 그래서 그쪽 농도는 굉장히 높은 편이지만 다행히 우리나라로 들어오는 먼지는 없는 걸로 지금 예보가 돼 있어서 추위 대비만 좀 잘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벌써 겨울절기 입동이라고 하니까 알겠죠? <laughs> 아니, 지금 앞머리 <laughs> 잠시만요. 앞머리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정말 너무 힘들다. 네, 이렇게 여자들은 남자도 마찬가지고 변신을 하기가 참 힘듭니다. 어쨌든 여러분, 문스타도 엄청 좋아하는데 문별님이라고 하더니 정말 감사하고요. 오늘은 이제 제가 이 미팅, 이 리허설을 가봐야 되기 때문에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11월 달에는 제가 화요일, 수요일 이렇게 런치 라이브를 하니까 여러분들 화요일, 수요일마다 만나요. 알겠죠? 저는 그럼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우리 날둥이들 오늘비와 오늘도 해피 하면서 끝내도록 하기로 하겠습니다. 자, 해볼게요. 오늘비와 오늘도 해피. 안녕.